라리쿵 구독자분들이 여기 있으면 천국은 누가 지켜? You're my angel. 어디 가고 싶어 다 데려가 줄게. 닭날개를 먹는 네 모습 아름다워.
뭐가?
You are my angel. 안녕하세요, 라리쿵 구독자 여러분. 저는 쇼미더머니 10에서 코드쿤스트에게 1차 랩 심사를 받은 엇박천재래퍼 AKA 엔젤좌입니다. 쇼미 10에서 엔젤좌로 이슈가 되었는데 소감, 너무 행복했습니다. 쇼미더머니 7, 8, 9, 10에 지원했는데요. 10에서도 좀 안 될 줄 알았는데 다행히 닭다리 랩. 사실은 그게 프리스타일 랩이 아니고 2020년에 발매된 올잼과 함께 부르는 썸END 제 파트를 좀 부른 거였거든요. 그게 나와서 또 밈으로 많이 회자돼서 특히 아이들을 좋아하는 팬들이 좋아하는 아이돌에게 바치는 밈으로 엄청나게 많이 사용하면서 뿐만 아니라 아이돌 분들도 엄청나게 커버를 많이 해주셨거든요.
AB6IX 전웅님, 몬스타엑스 민혁님, 세븐틴 도겸님, 여자친구 신비님, 골든차일드 장준님, 베리베리, SF9 가수뿐만 아니라 그 스우파의 모니카님하고 립제이님도 커버해주셨고요. 슈퍼밴드2의 천재 기타리스트 황린님, 카디 보컬 분도
커버해 주셨어요. 그리고 특히 AB6IX 전웅님과는 직접 브랜뉴 뮤직에 가서 콜라보 컨텐츠도 만들었고요. 쇼미더머니 10 페스티벌 1차 떨어진 사람으로 유일하게 베스트 밈 후보에도 올렸고요. 라디오스타에도 코드쿤스트님이 저에 대한 이야기를 또 언급해 주셔서 그런 일도 있었어요. 이슈 이외에는 이제 음원 작업을, 근데 제가 음치 박치, 음정박자를 잘 못 맞히지만 메시지 보내는 거에 되게 의의를 두기 때문에 음원 작업을 이렇게 했는데요. 행복이란무엇일까? Lifegoeson, 널생각하면. 4월 20일에는 한국 힙합씬에 눈꼽만큼 작은 점이라도 되고 싶어 발매될 예정이고 5월 25일에 너와의 첫만남 발매 예정입니다. 제 홍보를 하자면 엇박천재래퍼 유튜브, 틱톡, 인스타그램, 네이버 블로그 구독과 팔로우는 사랑입니다. 마지막으로 라리쿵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